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300m 전방
영월 쌍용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8.2km 남았습니다.
잠시 후
노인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영월 제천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평창 영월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11시 방향입니다. 300m 전방 11시 방향입니다.
영월 방면
잠시 후 11시 방향입니다. 500m 전방 시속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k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1km 전방
영월 청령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방향입니다.
오른쪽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300m 전방
영월 청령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260m 전방 좌회전입니다.
10m
잠시 후
팔괴리 팔괴 농공단지 단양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340m 전방 4시 방향입니다.
10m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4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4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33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500m 전방 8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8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방향입니다.
오른쪽
잠시 후 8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330m 오른쪽
전방 방향입니다. 300m 전방
서울, 원주, 제천, 태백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300m 전방
제천, 평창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왼쪽
다음 안내시까지
9.8km
남았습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
2km 전방
단양, 쌍용, 서곡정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1km 전방
단양, 쌍용, 서곡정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전방 우회전입니다.
210m
잠시 후
단양, 쌍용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쌍용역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110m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
140m
잠시 후
평창 영월 방면
좌회전입니다. 2km 전방
들골 연정 한반도지형 한반도 습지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1km 전방
들골 연정 한반도지형 한반도 습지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500m 전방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방향입니다.
오른쪽
이어서
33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후탄리, 옹정리, 한반도지형, 한반도 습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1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 300m 전방
주천 법흥사 템플스테이 영월화석박물관 방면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500m 전방 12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300m 전방 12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500m 전방 시속 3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잠시 후 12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30km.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